일반적으로 우리들이 인도라는 나라를 떠올리면 그리 좋은 이미지가 떠오르지는 않는데요. 가본 적은 없지만 공기도 별로 안 좋을 것 같고 길거리에서 파는 음식의 위생은 말할 것도 없죠. 그런데 의외로 인도는 세계 경제 순위 5위에 빛나는 잘 사는 나라입니다. 아시아에서 최고 부자는 중국 사람일 것 같지만 사실 인도 사람일 정도로 부자도 많은 나라죠. 그의 이름은 가우탐 아다니로 최근 세계 부자 순위 4위를 기록하며 무려 빌 게이츠를 꺾었습니다. 인도에는 이렇게 엄청난 부자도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다른 세상 이야기죠. 인도는 전체 소득의 절반 이상을 상위 1%의 사람들이 독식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결과 하위 60%의 사람들은 전체 소득의 5% 이하만을 가지게 되어 근근히 연명하고 있죠. 인도 인구의 절반인 7억 명에 달하는 사람이 하루에 고작 2,000원으로 생활한다고 하니 결국 극소수의 슈퍼리치들 때문에 인도의 GDP가 높게 나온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아시아에서 손꼽히는 부자인 이들의 삶이 궁금해지는데요. 이를 알기 위해 최근까지 인도 최고 부자였다가 가우탐 아다니에 의해 2위로 밀려난 무케시 암바니라는 사람에 대해 알아봅시다. 그는 한국으로 따지면 삼성과 같은 느낌인 릴라이언스 인더스트리의 회장입니다. 오너가 아시아 최고 부자에 거론될 정도로 큰 기업이지만 우리들에게는 조금 낯선 기업이죠. 아마 릴라이언스 인더스트리라는 이름은 몰라도 그의 초호화 주택과 딸의 결혼식에 대한 기사는 어디선가 보았을 수 있습니다. 먼저 그의 초호화 주택은 인도 뭄바이에 있는 안틸리아라는 빌딩인데요. 이 집은 그 비주얼만큼 가격도 어마어마해서 영국의 버킹엄 궁전에 이어 세계에서 두 번째로 비싸다고 합니다. 가격이 무려 15억 달러로 2조 원에 달한다고 하네요. 뭘로 만들었길래 이렇게 비싼 걸까요? 일단 층수는 27층으로 그리 높아 보이지 않지만 딱 봐도 알 수 있듯이 중간중간 비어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높이는 173m로 우리나라 아파트로 따지면 거의 60층에 달하는 높이라고 합니다. 자신만의 건물이기 때문에 건물 옥상에는 전용기와 헬기를 보관하기 위한 공간이 있죠. 마치 그냥 부자들이 차고에 자동차를 사모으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 안에서 왔다 갔다 할 사람도 그리 많지 않을 것 같은데 편하게 오르내리기 위한 초고속 엘리베이터만 9개라고 합니다. 또한 CGV가 부럽지 않은 영화관과 요가룸, 헬스장, 연회장도 있다고 하네요. 여기까지는 그리 특별한 것은 없는데 무더운 인도에 태양을 피할 수 있는 스노우룸도 존재한다고 합니다.
이 방은 항상 모든 벽과 천장이 눈과 얼음으로 뒤덮여 있도록 눈을 24시간 만든다고 하네요. 총 27층 중 가장 아래 6개의 층은 모두 주차 공간으로 무려 168대의 차를 주차할 수 있다고 합니다. 대부분 초고가의 슈퍼카이기 때문에 이 자동차들을 관리하기 위한 정비팀이 따로 있다고 하네요. 이 거대한 집에서 사는 사람은 암바니를 포함하여 오직 5명의 가족들 뿐이라고 합니다. 집 스케일이 이 정도인데 결혼을 성대하게 치르기로 유명한 인도에서 그의 딸의 결혼식은 얼마나 거창했을까요? 일단 결혼식에 들어간 비용만 1,000억 원이 넘는다고 합니다. 이들의 결혼식은 청첩장부터 남달라 명품 브랜드인 돌체앤가바나를 통해 제작했다고 하는데요. 청첩장에 금을 얼마나 발랐는지 그 가격이 약 500만 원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청첩장을 받고 초대받는 하객들의 라인업이 궁금해지는데요. 미국의 전 국무장관이었던 힐러리 클린턴을 시작으로 삼성의 이재용 회장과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도 이 자리에 있었다고 합니다. 이 결혼식의 축가는 비욘세가 불렀다고 하네요. 이런 화려한 라인업을 보니 1,000억 원이 넘게 들어간 것도 어느 정도 납득이 갑니다. 그 결과 무케시 암바니는 자신이 슈퍼 리치라는 사실을 더욱 널리 알리게 되었죠. 그러면 이들과 정반대의 위치에 있는 인도 서민들의 결혼 문화는 어떨까요? 인도의 결혼 풍습에는 다우리라는 것이 있는데요. 우리나라로 치면 혼수라고 볼 수 있죠. 신부가 결혼할 때 신랑 집에 재물을 가져오게 되는데 이는 선택사항이 아니라 필수이기 때문에 다우리를 가져오지 않는 신부는 결혼을 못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 신부가 가져오는 다우리가 마음에 안 들면 신랑 집에서 못살게 굴고 심지어는 살해하는 경우까지 있다고 하네요. 이를 견디지 못하고 신부가 도망가거나 죽어버리면 신랑 측에서는 재혼을 해서 새로운 신부를 통해 다우리를 받습니다. 이건 뭐 개판이라고 할 수 있죠. 결혼 문화도 문제이지만 하루에 2,000원으로 생활하는 이들의 주거 환경이 좋을 리가 없습니다. 인도 뭄바이의 사진만 보더라도 자를 대고 그은 것처럼 이들의 생활 수준 차이를 한 번에 알 수 있죠. 빈곤층의 집을 보면 이것저것 덧대서 만든 모습이 우리나라의 판자촌과 비슷한데요. 물론 그 정도는 훨씬 심합니다. 만약 강한 바람이 불거나 비가 많이 오면 바로 피해가 올 만큼 엉성하기 짝이 없기 때문이죠. 이렇게 볼품없는 집도 나름 집이기에 그럭저럭 살만하지만 이마저도 없어 사실상 노숙자나 다름없는 사람들이 무려 15%에 달한다고 합니다.
아이를 다리 밑에서 주워왔다라는 말이 있는데 정말로 그렇게 다리 밑이나 강가에서 천막 하나 두르고 사는 겁니다. 당연히 현대문명과는 거리가 멀기 때문에 전기도 안 되고 몸을 씻을 만한 물도 구하기 힘들어 강물을 퍼다 쓰죠. 15%라 하더라도 워낙 인도의 인구가 많기 때문에 다양한 장소에서 이렇게 사는 사람들을 찾아볼 수 있는데 그 예로 인도에는 파이프촌이라는 곳이 존재하는데요. 아마 대규모의 건설 현장 주변에서 이렇게 큰 파이프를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파이프촌에 사는 사람들은 이 파이프를 마치 진짜 집처럼 사용하여 살림살이를 들여놓고 가정을 꾸립니다. 이들의 입장에서는 그리 큰 보호막이 되지 못하는 천막보다는 콘크리트로 만들어진 파이프 안이 훨씬 낫죠. 이러한 파이프조차 없다면 정말 길거리에서 노숙해야 하니까요. 인도에서 주거 환경이 좋다는 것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의미와는 조금 다릅니다. 한국에서 주거 환경이 좋다는 것은 교통이 편리하거나 주변에 편의시설이 많아 좋은 위치에 있으며 넓고 쾌적한 집에서 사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이들에게 있어서 주거 환경이 좋다는 것은 그보다 더 기본적인 요소인 위생과 안전이 보장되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판잣집이나 파이프에서 살게 되면 외부 질병에도 쉽게 노출되겠죠. 여기서 가장 큰 차이점을 만드는 것이 바로 물입니다. 우리 모두 알고 있듯이 깨끗한 물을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많은 질병을 막을 수 있죠. 그런데 판잣집이나 파이프에서 살게 되면 하수처리 시설은 고사하고 제대로 된 수도꼭지조차 없습니다. 그러면 이들은 어디서 물을 구할까요? 인도에는 갠지스강이라는 어마어마한 크기의 강이 있어 인도 국토의 4분의 1이 유역분지에 해당하기 때문에 집 앞에 강물을 가지고 씻고 마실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와 같이 수도꼭지를 틀면 물이 콸콸 나오는 것이 아니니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 할 수 있죠. 그런데 문제는 여기다가 온갖 오물과 쓰레기도 버린다는 것입니다. 하수 처리 시설이 없으니 강은 그대로 오염되어 버리는 것이죠. 이와 더불어 강의 오염을 가속화시키는 인도의 전통 문화가 하나 있는데 바로 이들의 화장 문화입니다. 한국의 경우에는 화장을 하면 보통 따로 보관을 하지만 인도는 강에 뿌려버리는 풍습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들은 강을 신성한 곳으로 보기 때문에 이렇게 뼈가루를 뿌리는 것은 죽어서 좋은 곳으로 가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당장 먹고 살기도 어려운 이 사람들에게 화장할 돈이 있을 리 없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화장도 안 하고 그냥 시체를 강에 버린다고 합니다. 인도는 힌두교인들이 약 80%에 달할 정도로 그 비율이 매우 높은데 이 힌두교에는 쿰브멜라라는 축제가 있습니다. 이 축제에 수많은 인도인들이 강에서 몸을 씻죠. 그전에는 그냥 더러운 물에 씻는 것이 질병을 일으킬 수 있다 정도로 끝날 수 있었겠지만 코로나 시기에 문제가 상당히 심각해집니다. 다 같이 강에서 몸을 씻으며 코로나 파티를 한 것이죠. 사실 코로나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오염된 물을 이용하여 몸을 씻고 심지어 마시는 것은 많은 문제를 일으킵니다. 실제로 인도 지표면에 담수 중 깨끗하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은 5%가 채 안 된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오염에 그대로 노출된 사람들은 질병에 취약해지고 그 결과 국가 질병의 20%가 수질 오염에서 발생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죠. 현재에는 위생관리가 잘 되어 있어 한국에서는 사실상 없어졌다고 보는 콜레라, 장티푸스, 간염과 같이 물과 관련된 질병으로 고통받는 인도인들이 많습니다. 이러한 질병들을 보면 모두 과거에 한 번씩 사람들을 대규모로 학살했던 어마무시한 녀석들이죠. 그런데 이들이 이렇게 병에 취약한 것은 제대로 된 치료를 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한국이라면 만에 하나 이러한 질병에 걸리더라도 바로 치료받을 수 있겠지만 먹고 살 돈도 없는 이들에게 병원에서 제대로 된 치료를 받는다는 것은 너무나도 먼 이야기입니다. 인도의 부자들이나 중산층이 사는 곳만 가도 쉽게 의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지만 빈곤층이 사는 지역에 제대로 된 의사가 있을 리 없죠. 결국 치료를 받지 못하게 되고 사망하는 사람들까지 생기게 됩니다. 우리나라도 빈부격차가 심하다고 이야기하지만 인도는 오일국에 비빌 정도이니 그 정도는 훨씬 심하죠. 그러면 인도는 석유도 안 나오는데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렇게 빈부격차가 심해졌을까요? 이를 알기 위해서는 시간을 조금 과거로 돌려볼 필요가 있습니다. 인도는 거의 200년 동안 영국의 식민 지배를 받았는데요. 그 당시 이들의 상황을 알기 위해서는 우리나라가 과거 일본에게 식민 지배를 당했던 시기를 떠올려 보면 됩니다. 일본인들은 한반도에서 돈 될 만한 것들은 모조리 가져가 버리고 심지어 젊은 남성과 여성들도 강제로 징용했죠.
이와 마찬가지로 인도도 영국에게 국가의 자원을 모조리 빼앗기게 됩니다. 그 기간이 길었던 만큼 인도 경제를 그냥 아주 아작내버렸죠. 그러다가 인도도 우리나라와 비슷한 시기인 1900년대 중반에 독립을 하게 됩니다. 독립 직후에는 우리나라가 그랬듯이 이들도 정말 허허벌판 말고는 아무것도 없는 나라였죠. 이들은 나라를 다시 일으키기 위해 사회주의 경제체제를 도입했는데 이는 그리 좋지 않은 선택이었습니다. 당시 인도의 초대 총리였던 자와할랄 네루는 민간 산업을 국유화하여 모두 국가의 소유로 만들고 기업을 세우기 위해서는 나라의 허락을 받아야 하는 제도인 기업 설립 허가제를 실시합니다. 요즘 세계 경제 대국들만 보더라도 한 나라가 부유해지기 위해서는 그 나라에 세금을 갖다주는 기업들이 잘 나가야 하는데 이러한 선택은 인도의 발전을 막았죠. 과거에는 국가 간의 경쟁이 전쟁으로 나타났다면 더 이상 그러기 힘들어진 현대에는 나라 간의 무역이 그 역할을 합니다. 삼성만 봐도 알 수 있듯이 그 과정에서 경쟁력을 갖춘 글로벌 기업들은 너무나도 중요하죠. 기업이 발전하기 위해서는 야망 있는 사람들을 지원해주지는 못하더라도 최소한 억제하지는 말아야 하는데 무얼 좀 해보려고 하면 정부에 의해 턱턱 막히니 이게 잘 될 리가 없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 경제가 성장하기 위해서는 기업이 잘 되어 그만큼 고용도 해주고 이에 따라 국민들은 소비를 하며 다시 또 기업이 잘 되는 선순환의 구조를 가져야 합니다. 하지만 인도는 그러지 못했고 그 결과 어마어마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40년 동안 GDP 성장률이 바닥을 기었죠. 자유경제주의를 채택한 나라들이 세계 경제의 흐름에 숟가락을 얹어 빠른 속도로 성장하고 있는 동안 인도는 그 기회를 잡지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1980년대 초 드디어 사회주의가 끝나고 신자유주의 경제체제가 도입되었습니다. 이 선택은 인도에게 긍정적으로 작용하여 경제성장률이 2배 이상 오르게 되었습니다. 현재에도 중국 이상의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인도이니 그 효과는 바로 드러났죠. 그런데 그 결과 빈부격차는 더욱 심해졌습니다. 이는 당연한 결과였는데 신자유주의 경제체제가 도입되며 수많은 인도인들이 좀 더 나은 교육을 받고 일자리를 얻을 수 있었지만 소수의 자본가들은 그들에 의해서 이와 비교도 안 되는 소득을 얻었죠.
당시에 인도는 인건비라는 것이 사실상 거의 없는 수준이었습니다. 우리나라가 독립된 직후 머리를 사용하는 산업에 뛰어들기보다는 경공업과 같이 몸으로 때우는 일을 시작했던 것과 같이 인도도 그러했죠. 다만 그 인력의 규모가 어마어마하여 돈이 있는 자본가들은 이 값싼 노동력을 이용하기 위해서 인도에 대규모 투자를 하고 사업을 확장했습니다. 그 당시에 인도에는 지금보다도 더 굶주린 사람들이 넘쳐났기 때문에 이 둘의 관계는 철저한 갑과 을이었죠. 노동자들의 임금은 거의 굶어 죽지 않을 정도로 유지되었지만 사업가들은 더욱더 자신의 배를 불려나갔죠. 그 결과 빈부격차는 점점 더 심해져만 갑니다. 인도하면 또 떠오르는 것이 바로 IT 강국인데요. 요즘 내노라 하는 IT 기업의 수장들 중에는 인도계 출신이 많으며 절대적인 양 또한 많아 전 세계에서 2위로 많은 엔지니어를 육성하는 나라입니다. 한국의 산업 발전 과정을 보면 농업에서 경공업으로 가고 그 이후 중공업을 거쳐 IT 산업에 이르게 되는 것과는 달리 비교적 최근 자유주의 경제체제를 도입한 인도는 빠른 성장을 위해서 중간 과정을 많이 스킵하고 바로 IT 산업으로 점프했죠. 이외에도 인도에서 IT 산업이 발전한 이유가 두 가지 정도 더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당시 미국이나 유럽 등과 같은 선진국들이 인건비가 저렴하고 영어도 잘하는 인도에 하청을 많이 맡겼기 때문이죠. 두 번째 이유는 앞에서 말했던 대로 정부의 입김을 피하기 위해서 사업을 벌이다 보니 IT 산업이 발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대놓고 보이는 경공업이나 중공업과 달리 IT 산업은 정부의 눈을 피하기가 상대적으로 쉬웠기 때문이죠. 아무튼 이렇게 인도는 또 한 번의 성장을 하게 되는데 그 시기에 IT 기업을 소유하고 있거나 투자를 했던 쩐주들은 엄청난 부자가 됩니다. 이와 대비하여 글조차 읽지 못하던 수억 명의 빈곤층들은 그 흐름에 올라타지 못하고 여전히 찢어지게 가난했죠. 그리고 우리가 알다시피 인도에는 아주 유명한 계급제도인 카스트 제도가 있어 그 차이를 더욱 심화시킵니다. 대부분의 서민들은 최하층에 해당하는 수드라와 불가촉 천민들로 이들에게는 인생을 바꾸기 위한 조금의 기회조차 주어지지 않죠. 상황이 이렇다 보니 자본가들은 끝도 없이 부유해지지만 그 반대의 극빈층은 그 상태 그대로거나 더욱더 가난해질 뿐입니다. 이러한 상황을 개선하고자 최근 카스트 제도에 반대하고 폐지를 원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겨났지만 엄청난 역사를 자랑하는 제도이기에 아직도 불가촉 천민은 사람 취급을 못 받는다고 하는데요. 더 큰 문제는 이들에게 희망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계층 상승을 위한 사다리가 끊겼다는 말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지만 사실 이들에 비하면 우리는 양반이죠. 우리는 뭐라도 해볼 수는 있지만 이들에게는 그것조차 사치입니다. 결국 인도를 폭발적으로 성장시킨 자본주의는 극심한 빈부격차라는 부작용과 함께 찾아온 것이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